안녕하세요. 주택과 촌집을 전문적으로 소개해드리는 급매물 전문 TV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아울러 영상 말미에 주택 구입 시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을 설명해 두었으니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신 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공기 좋고 물 좋은 완전한 청정지역에 자리한 귀농 귀촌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밟고 있는 모든 땅이 내 땅에 포함되며 차량 통행도 편한 넓은 도로와 연결됩니다. 영천시 신녕면에 위치한 주택이며 주택 두 동과 넓은 정원으로 구성됩니다. 주택 주변으로는 멀찍이 산이 자리하여 산새바람이 불어오는 조용한 마을에 위치합니다. 대지면적 230평의 전이 404평으로 구성되며 넓은 토지 면적에 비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주택은 본채와 별채로 구성되며 세대 분리되어 한쪽은 임대를 줄 수도 있습니다. 옆으로는 건축 허가가 난 30평가량의 대형 창고도 구성됩니다. 시골 주택 생활에 필요한 기반시설은 모두 잘 되어 있어 걱정 없이 바로 입주할 수 있습니다. 넓은 정원에는 꽃도 아름답게 피어나며 새로운 주인의 입맛대로 꾸밀 수 있습니다. 날씨 좋은 날 이곳 정자에 앉아 지인들과 다과를 즐기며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겠습니다. 시끄럽고 복잡한 도심을 떠나 유유자적 심신을 편안하게 보내기엔 안성맞춤입니다. 주택 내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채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오픈형으로 구성되며 내부가 상당히 넓습니다. 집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따로 수리하거나 교체할 일도 없어 보입니다. 안방입니다. 대형 가구를 두고 사용하며 창문이 크게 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현재는 다용도실처럼 사용하나 침대 놓고 생활해도 충분한 큰 방입니다. 욕실입니다. 워낙 사이즈가 넓어 욕조와 세탁기를 두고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따로 증축한 공간인 다용도실이 있어 아주 유용합니다. 알파룸으로 쓸 수 있는 넓은 공간이라 여러 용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옆으로는 특별히 큰 돈을 들여 만든 큰 가마솥도 있습니다. 이 정도 규모라면 식당을 해도 좋을 정도로 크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별채 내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별채도 거실이 넓게 구성됩니다. 본채와 별채 둘 다 정남향으로 건축되어 채광도 좋고 온기도 가득한 따뜻한 주택입니다.
별채에도 두 집이 따로 생활할 수 있도록 주방이며 욕실이며 모두 구성됩니다. 별채의 안방입니다. 이 방도 생활하는데 불편함 없도록 넓은 사이즈입니다. 큰 창문으로 햇살도 잘 들어와 내부가 밝고 환합니다. 별채의 두 번째 방입니다. 현재는 이사 준비로 짐이 많이 나와 있으나 방은 큰 방입니다. 별채의 욕실입니다. 이곳은 마당에 자리한 30평의 대형 창고 내부입니다. 건축 허가가 났기에 다른 걱정 없으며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튼튼하게 잘 건축되었으며 여러가지 아이디어로 이곳을 더욱 멋지게 세팅해도 좋겠습니다. 에서 7분 거리에 위치하며 영천시청 25분, 신녕 IC 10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넓은 대지 면적 230평의 전이 404평으로 구성된 대형 농장 전원주택입니다. 공기 좋은 완전한 청정지역에 자리한 주택이며 두 집 살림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대형 창고와 정자까지 모두 포함되며 별다른 큰 수리 없이 바로 입주해도 좋겠습니다. 매매 가격 2억 6천만 원입니다. 오늘은 농촌주택 구입 시 정부 보조금 지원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농촌주택의 주거 환경과 도시 인구의 농촌 유입 촉진을 위해 주택의 개량 신축 등에 소요되는 비용을 저금리로 융자해주는 정부 지원 사업입니다. 저금리 대출과 함께 취등록세와 측량비 등의 감면 등도 있으니 관할 지자체에 문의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어있는 주택의 정비 지원 사업입니다. 거주하지 않는 주택을 철거할 때 가구당 비용을 100만원 한도 내에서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해당 요건은 거주 여부를 확인한 날로부터 1년 이상 거주하지 않았거나 방치되어 있는 시골주택, 농가주택 등의 소유주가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단 지자체별로 다소 상이한 점이 있으니 관할 지자체에 문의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붕 개량과 슬레이트 철거입니다. 옛날 시골집은 기와집도 있지만 슬레이트 지붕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슬레이트는 1급 발암물질로 분류되어 인체에 유해하므로 해체 제거 작업을 전문업체가 해야 하므로 비용이 많이 필요합니다. 정부에서는 슬레이트 철거 작업을 지원을 통해 권장하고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주택의 경우 가구당 344만원 이내, 주택이 아닌 경우 172만원 이내입니다. 허름한 시골집 또는 철거 예정인 주택들을 구입하시거나 소유하고 계신 분은 빈집 정비사업과 슬레이트 철거 비용을 중복으로 지원받는 큰 혜택을 볼 수 있으며 해당 지자체별로 신청 기간과 기타 요건이 다소 차이가 있으므로 해당 지자체에 문의하시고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주택 구입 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울러 다음번 영상에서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